사설을 통해 현안과 핫 이슈를 살펴보는 사설 돋보기. 이번에는 최순실 게이트 국정조사 특위에서 불거진 위증 공모 의혹에 관한 겁니다. 최순실 게이트의 국정농단 진상규명을 위한 국회 국정조사특별위원회 위원과 증인 간 위증 공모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증인은 최 씨 측근들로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 국정농단 진상을 파헤치겠다고 나선 특위위원이 오히려 국정조사를 농단한 것이고 나아가 국정을 희롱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잖아도 시원하고 명쾌하게 밝히질 못하는 국정조사를 보는 국민의 마음이 답답한데 위증 공모 의혹까지 터져 국민은 도대체 누굴 믿고 무엇에 기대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불거진 위증 공모 의혹에 연루된 국정조사 특위 위원은 3명으로 모두 여당인 새누리당 소속, 그 중에서 친박계로 분류된 사람들입니다. 물론 당사자들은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지만 청문회가 열리기 전 증인들을 만나 어떤 얘기를 어떻게 하자고 입을 맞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위증 공모 대상은 최순실 게이트의 실체를 드러낸 최 씨 소유 태블릿 PC와 관련됐습니다. 최 씨는 지금도 이 PC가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항변하면서 감정까지 요청한 이번 사태의 핵심 물증입니다. 최 씨는 이 때문에 독일에서 은신하고 있을 때도 국내 주변인들에게 이 PC가 조작된 것으로 해야 모두 살 수 있다며 거짓으로 깨맞추길 지시한 통화 녹취록까지 공개됐습니다. 문제의 PC를 놓고 위증 공모가 이루어졌다는 건데 시간이 갈수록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처음엔 위원 한 명이 증인과 사전 협의한 뒤 청문회장에서 약속된 질문과 답변을 할 것이라는 제보 인터뷰가 신문에 실렸고, 청문회에서 그 인터뷰대로 진행되면서 단순히 의혹이 아니라는 심증이 굳어지게 했습니다. 그러더니 이번엔 특위 여당 간사를 맡은 의원까지 증인을 만나 위증 교사까지 했다는 의혹이 일어 그나마 특위에 한가닥 기대를 걸고 있던 국민에게 또 다른 마음의 상처를 입혔습니다.
공모 의심을 받는 증인 가운데는 특위 가동을 앞두고 특검 및 국정조사 재단 대응 방침이라는 문건을 만들어 특위위원 성향을 파악한 장본인도 포함됐습니다. 특위의 진실성이 의심받고 특위 무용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국회 안팎의 비난 역시 들끓고 있습니다. 특위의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즉각 문제를 일으킨 위원들의 사임을 요구하며 특위 전체 회의를 거부했고, 같은 당이면서 당 운영과 주도권을 놓고 친박과 각을 세우고 있는 비박계도 특위에서 빠지라고 촉구했습니다. 위증 공모 의혹이 짙은 특위위원들을 대상으로 한 국정조사, 특검 수사가 얘기되고 있는 판입니다. 앞으로 남은 특위 청문회는 12월 22일 하루뿐인데, 이날은 최 씨 전횡을 묵인 내지는 방조한 혐의를 받는 우병우 전 대통령 민정수석비서관과 세월호 7시간의 퍼즐을 맞출 열쇠를 쥐고 있을 것으로 여겨지는 전 청와대 의무실 간호장교가 출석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청문회가 끝난 뒤 별도 청문회로 특위위원과 증인 간 위증 공모 혐의를 파헤쳐 보자는 분위기입니다. 일이 이쯤 되면 자신들을 둘러싼 의혹을 파헤칠 청문회가 열리든 그렇지 않든 당사자들은 지금 당장 특위를 떠나는 게 옳습니다. 아울러 자신의 의정활동 경력에 최순실 게이트 국정조사 특위 위원이었다는 것도 빼야 합니다.